할머니들이 딱 예, 웡이자랑 웡이자랑 노래 불러주시면 너무 좋더라고요. 주세요. 고르고 싶은 거 자, 하나씩 골라주세요. 자, 음. 자, 하나씩 골라자. 이렇게 많아요. 제주도의 바람을 나타내는 낱말들이 이렇게 많은데, 제주도에는 옛날에 중세시대에 사용하던 낱말이 그대로 남아있어가지고 바람 이름에도 이렇게 아래아를 넣어요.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될까? 응?
보통각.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될까? 이렇게 돼 있는 거를.
보통각.
보, 오, 보름. 자, 아래야 점으로 된 것들은 아와 오 중간쯤으로 발음하는데 우리는 오라고 읽으면 돼요. 그래서 바람이 아니라 제주에서는 뭐라 부른다? 보름이라고 해요. 보름.
서쪽에서 부는 바람.
그치. 한이 바람은 어디서 부는 바람? 바람은 손으로 느껴져요? 피부로?
아니요.
안 느껴져요?
아니에요. 그 느껴지는 건 아니고 뭔가 그
어. 포근해, 따뜻한가?
약간 공기 공기가
신비한 느낌이.
아, 뭔가 느낌들이 있긴 하지. 섬에서는 모두들 바닷가로 나와서 춤을 추기 시작해요. 풍랑을 맞은 태우들이 외눈박이 섬으로 떠밀려오기 때문이지요. 신화 속에 있는 이야기는 진짜예요, 가짜예요?
가짜죠.
가짜예요. 모두 다 가짜예요. 해녀분들은 땅에 농사를 지어요, 바닷속에 농사를 지어요?
바닷속.
바닷속에 농사를. 영등 할망이 제주도를 떠나기 전에 소라씨도 뿌려달라, 전복씨도 뿌려달라 이렇게 하는데, 그때 씨를 뿌리는데 무슨 씨를 뿌리는지 아세요? 좁쌀을 뿌려요. 음력 이월이 되면 제주도의 마을에서는 이런 영등 할망을 위해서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바닷속에서 사고도 나지 말게 합서, 사고도 나지 말게 하고, 그리고 또 어떻게 소라와 전복도 많이 잡게 해주세요 라고 해서 이렇게 소원을 비는 거예요. 제주도에 도깨비가 있는 거 알아요?
맞아요.
오니?
도깨비 오니.
일본에, 어, 오니. 일본에 있는 오니처럼 뿔이 있는 도깨비 생각하는데 우리나라 도깨비는 뿔이 없어요.
귀여운
제주도 도깨비는 특별한 능력이 있어요. 뭐가 있느냐? 어부들에게 물고기를 많이 잡게 하는 그런 신이에요. 어부들은 또, 또 다른 신 누구를 위해서? 도깨비 신. 그래서 제주도는 도깨비라 하지 않고 뭐라 부르냐? 영감이라 불러요. 영감. 영감 할 때 그 영감이 아니라 그렇지, 영감 도깨비 이렇게 불러요.
영감 도깨비.
그 다음에 서낭신이라고 불러요. 서낭신. 도깨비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예요?
도깨비 도깨비 오니.
도깨비 도로. <laughs> 맞네, 도깨비 도로. 그 다음에 또 도깨비 불은 본, 불, 도깨비 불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네. 없다.
한밤중에 도깨비 불 있잖아. 그래서 도깨비는 대장장이의 신이기도 해요. 대장장이의 신. 예전에는 뭐죠? 불미공예라고 해서 전부 다 그릇을 만들 때 쇠를 녹여서 했어요. 그래서 덕수리에서는 이 도깨비가 무슨 신이 되었다? 대장장이의 신이 되었어요. 그리고 또 한쪽에서는 또 어떻게 되었다? 그쵸, 어부들에게 물고기를 많이 잡게 해주는 어부의 신이 되었다. 돌고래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는 사람?
구해.
제주에서 돌고래를 제주어로 뭐라 부른다? 곰새기, 곰새기. 돌고래를 만나면 해녀 삼촌들이 물속에서 물질을 하다가도 물 위로 올라와요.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면 배알로 배알로, 배 아래로 내려가는 뜻이에요. 배알로 배알로 이렇게 노래를 하면, 말을 하면 돌고래가 알아듣는데. 그래서 자기들이 어떻게? 배 아래로 이렇게 쑥 지나간대요. 응. 신에게 갈 때 친구들은 그냥 공짜로 가서 신에게 복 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할 수 있어요.
아니요.
신들한테도 뭔가 우리도 선물을 해야 되잖아.
삼천 원.
삼천 원. <laughs> 자, 맛있는 음식과 그리고 또 뭐 한다? 또 이렇게 신에게 바치는 옷과 그 다음에 목숨을 길게 해달라는 이런 시를 함께 가져가서 신들에게 선물하면서 우리의 소원을 빌게 되는 것들이죠. 우리 떡 만들기를 할 건데 요게 돌레떡이라고 불러요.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떡.
전 못 봤어요.
응, 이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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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와, 모르겠다.
아무것, 아무것도 없어요.
저, 저도.
쌀밖에 없어요, 쌀.
어, 예.
어, 제주 사람들은 쌀이 주식이 아니라 뭐를? 보리와 좁쌀이 주식이었어요. 그래서 흰밥이 너무너무 먹고 싶겠죠. 그래서 제주에서는 흰 쌀밥을 돈밥이라고 해서 명절날이나 생일날이나 이렇게 신들을 만나러 갈 때만 흰 쌀밥을 먹을 수 있었어요. 뭐 만드는 걸까요?
떡.
오, 떡 만드는 거예요. 옛날에는 집집마다 떡을 만드는 요런 시루를 가지고 있었다고 해요. 이 떡은 만들면 어렵겠죠. 이렇게 쪄야 되니까. 근데 이거보다 더 쉬운 떡이 뭐예요? 돌레떡이에요. 근데 신당에 갈 때, 신들에게 갈 때는 소금 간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그래서 맛이 없어요.
꿀떡.
그래서 그래서 먹을 때 뭐랑 같이 먹어야 되느냐?
꿀.
옥돔, 옥돔 생선이랑 같이 먹어야 돼요.
꿀떡.
오늘은 오늘은 선생님이 생선을 굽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김을 같이 가져왔어요. 친구들 오늘 떡 만들기 할 건데 잘할 수 있어요?
네.
진짜요? 동글동글 이렇게 동글동글 해보세요. 동글동글. 자, 동글동글 한 다음에 동글동글 했으면 납작하게 이렇게 눌러요. 동그랗게. 조금만 이렇게 눌러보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끝을 이렇게 잡아봐. 끝을 좀 이렇게 돌려주세요. 조금씩 살살살살 누르면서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런데 울퉁불퉁한 게 마음에 안 들어요.
어. 그치. 그러면 이럴 때는 조금 더 눌러봐. 끝을 이렇게 동글 동글 동글. 엄청 크게. 오, 예쁘다. 오, 잘하셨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치.
같이. 요게 친구 거야. 잘 봐, 끝까지. 열만 세봐.
네 개밖에 못 만들었어. 더 만들어가지고 몇 개
됐어? 됐어? 이제 건지지 마.
엄마
자, 이제 여기로 갑니다.
엄마, 나 다시 또 하고 싶어. 나 지금 먹어도 돼?
어.
김이랑도 한번 싸서 먹어볼래? 얘 이름은 돌레떡이야. 돌레떡. 김이랑도 같이 이렇게 해서 원래 이렇게 해서 생선이랑 이렇게 먹거든요. 원래는. 응. 맛있어? 맛있어? 짜지 금방 익었어.
어린이 이거 사진 찍어주고 싶다. 아이고, 어머야.
네 개 먹을 거야.
맛있어?